지구 서쪽 저편에서 트럼프로 하여금 북한 핵 문제에만 신경을 쓰지 못하도록 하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11월 25일 러시아 해안경비대가 케르치 해협을 항행하던 우크라이나 해군 함정 세 척을 영해를 침범했다는 이유로 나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케르치 해협은 이 지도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2014년에 러시아가 잡아먹은 크림반도, 원래 우크라이나 땅인데 크림반도를 2014년 러시아가 침범해서 점령을 합니다. 그 크림반도에서 러시아로 연결되는 중간이 17km 정도의 해협으로 되어 있어요. 그 해협 이름이 캐라치해협입니다. 근데 러시아 육지와 크림반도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해협을 건너가야 되는데 그 사이에는 이 배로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다가 올해 5월 달에 여기에 크림반도 대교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케르치 대교를 완공합니다. 그 완공 기념으로 푸틴 대통령이 35차의 트럭을 끌고 그 17.2km의 케르치 대교를 건넙니다. 건널 때에 뭐 출발하기 전에, 러시아 땅에서 출발하기 전에 Let's go 가자라는 용어를 썼답니다. 이건 다른 언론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용어는 인류 최초로 달에 우주에 도전한 유리 가가린이 우주 탐사선을 타고 출발할 때 썼던 용어라고 합니다. 이런 쇼업을 보여준 지 6개월 만에 우크라이나의 함정을 나포를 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사이도 조용한 건 아니었어요. 이 오데사 항을, 오데사라는 것은 우크라이나의 남쪽에 있는 항구입니다. 남쪽 흑해와 접하고 있는 항구. 오데사 항구를 지나서 케르치협을 거쳐 마리우풀 항구로 가는 것이 이 크림반도 밑을 지나서 이 마리우풀 항구는 나온 기록에 의하면은 철강이라든가 이런 핵심적인 무역, 철강, 석유 이런 걸 갖다 나르는 핵심적인 우크라이나의 소위 말하는 상업 항구라고 합니다. 이걸 지금 나포를 했으니 나포를 한 푸틴의 러시아의 설명은 뭐냐? 아니, 이거 케르치 해협은 우리 땅이다. 근데 너희들이 남의 땅을 지나가니까 우리는 당연히 나포하는 거다. 거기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대응은 뭔 소리냐. 2003년에 너하고 우리하고 합의를 맺은 것이 캐라치해협 위쪽에 있는 아조프 해협과 그리고 케르치 해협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공동으로 사용한다고 했지 한 번도 너 땅이라고 인정해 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것이 케르치 해협을 지나는 것이 너들의 땅을 지나는 거냐, 영토를 지나는 거냐, 영해를 지나는 거냐 하니까 러시아의 답이 뭐냐? 2014년에 우리가 크림반도를 우리가 점령했으니까 크림반도 끝에 있는 이 땅하고 러시아를 연결하는 것은 당연히 우리 땅이지. 그러므로 케르치 해협 자체도 러시아 땅이다. 지금 하는 짓이 중국이 남중국해에 7개의 인공섬을 만들어 놔놓고 거기 지나가는 그 사이를 지나가는 배를 다 영해 내지 영토 침범이라고 어거지를 피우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로 하고 있어요. 실제로는 자기 영해가 아니고 영해 아닌 공해를 지나가는데도 인공섬을 만들어 놨으니까 섬 자체가 자기 영토니까 영토에서 영토, 다른 자기 국토에서 국토 사이에 각각 12해리에서 두 개 합쳐서 23해리보다 좁은 해협을 바닷길을 지나가면 다 지나가는 건 다 영해 내지는 영토 침입이라고 중국이 주장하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로 지금 푸틴이 얘기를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함선을 나포를 한 겁니다. 어거지죠. 그 트럼프가 아닙니다. 푸틴이 왜 이 짓을 하느냐. 이 케르치 해협이라는 게 굉장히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예요. 보시다시피 2차 세계대전이 터졌을 때에 히틀러가 이 케르치 해협을 그렇게 욕심을 냈습니다. 이유는 크림반도를 통해 케르치 해협의 다리를, 그때 1943년 히틀러가 그게 케르치 해협을 지나는 러시아와 크림반도를 연결시키는 케르치 해협을 넘어서서 그 위를 지나가는 다리를 놓으려고 6개월 만에 건설한다는 계획에서 한 30%까지 만들어진 상황에서 전쟁에서 집니다. 러시아한테 지는 거죠. 근데 히틀러가 그 다리에 다리 놓는 것에 욕심을 냈던 이유는 그 다리를 지나가면 그 러시아로서는 부동항이 너무나 절실히 필요하니까, 에? 이 케르치 해협을 지나가는 데에 다리를 놨는다는 것은 너무 중요한 거죠. 크림반도에 대해서, 크림반도를 자기 땅으로 하는 데 있어서 눈에 보이지만 대교가 없으면 바다를 가로질러 가야 되니까 겨울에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다리를 만드는 데에 푸틴이 공을 들인 겁니다. 근데 그것을 1943년, 지금부터 몇 년 전이에요. 75년 전에 히틀러가 하던 짓이었다는 거야. 왜냐하면 히틀러는 크림반도에서 러시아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케르치 대교를 만들면은 러시아 남쪽에 있는 유전, 전쟁하려면 기름이 제일 중요하니까 유전에 이를 수 있다. 자기 이러는 것뿐만 아니라 독일이 마음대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케르치 대교를 만들었습니다. 만드는 중에 이제 전쟁이 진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지니까 히틀러가 그 다리를 폭발을 해버렸습니다. 30% 된 걸. 사실은 이 폭파한 잔해가 바다에 깔려 있으니까 실제로 전쟁이 이긴 소련이 1943년 이후부터 15년에 걸쳐가 그 잔해를 다 걷어내는 일을 하기도 했어요. 히틀러는 크림반도에서 러시아 오는 것을, 독일에서 크림반도를 거쳐 러시아 들어가는 걸 관심을 가졌는데, 그 야욕을 가졌는데, 지금 푸틴이 하는 짓을 보면 러시아에서 크림반도를 거쳐 어딜 간다? 서쪽은 전부 어디예요? 유럽이야, 유럽. 나토란 말이야, 나토. 미국 중심의 나토, 미국 플러스 28개국의 나토국들이 함께 훈련하는 나토 훈련에 못지않게 푸틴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흑해에서 서진, 러시아의 서진 정책으로 해서 유럽을 향한, 나토를 향한 해군 훈련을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흑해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미국은 유럽을 자기 손에 갖고 있는 것이 러시아의 확장을 막는 방파제라고 생각하고, 러시아는 유럽을 잡으면은 미국은 따로 잡을 필요 없이 유럽, 그 유럽이 어때요? 서유럽 14개국을 제외하고는 동유럽은 냉전시대 때 전부 러시아의 통제하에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동유럽, 서유럽 없이 이제 다 합쳐서 28개의 유럽 국가들을 미국이 지금 전쟁 이후에 전쟁에 이기고 2차 세계대전에 이기고 난데 미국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러시아가 옛날로 되돌아가고 싶은 거야. 저거 내 손에 다 넣었으면 좋겠다. 푸틴이 그렇게 원대한 꿈을 꾸고 얼마나 구체화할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케르치 대교를 만들었다는 것은 근시안적으로 가까운 장래로 보면 크림반도를 확실히 자기 땅으로 잡아야 그 다음 우크라이나를 다시 추가적으로 침공할 수 있는 발판을 구축하고 더 나아가서는 유럽에 대해서도 러시아의 영향력을 확대하겠다. 이걸 진작에 눈치챈 미국이 2014년 크림반도 침공 사태가 러시아에 의해서 일어나자말자 미국이 서둘러 유럽하고 뛰어가서 너 더 이상 싸우면 안 돼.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크림반도 사이는 정전, 소위 말하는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는 상태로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근데 러시아의 야욕은 그렇지 않아. 우크라이나까지를 잡으면 흑해를 거의 자기들이 장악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흑해를 장악하면은 중동으로 들어오는 <clears throat> 유럽을 거쳐 중동으로 들어오는 관문을, 더구나 러시아 옆에 누가 있어? 터키가 있어. 터키 최근에 자말 카쇼기 시체를 들고, 시체 손에 안 들었지만 피살 사건을 들고 미국에 압력을 가하면서 우리가 미국이 우리한테 좀 더 잘 안 해주면 우리 동맹국을 미국이 아닌 러시아로 바꾸겠다까지 압력을 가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 3주일 동안 그렇게 했는데 트럼프가 나와서 네가 뭐라 해든 관계없다. 에르도안 대통령이 당신 뭐라 해도 좋다. 러시아한테 가고 싶으면 가라. 물론 그 영어는 안 썼지만 그 뜻이 들어가 있죠. 나는 사우디 편을 들어준다. 사우디의 무슨 빈살만이 진짜로 자말 카쇼기를 피살했다는 직접적인 증거가 어딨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지. 그것 때문에 내가 사우디는 버릴 수 없다. 그것 때문에 내가 사우디보다 터키를 더 중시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공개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미국의 전략 때문에 굉장히 골치 아픈 나름대로 고심에 빠진 게 터키하고 파키스탄이에요. 파키스탄도 중국과 미국 양쪽에서 양다리 작전을 하다가 최근 1대1로 얘가 빚이 어마어마하게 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좀 후회를 하거나 미국으로 되돌아갈까 고민을 하고 있을 거고, 터키도 마찬가지야. 미국에게 그렇게 큰 소리 치면서 미국으로부터 좀 더 많은 경제 제재를 풀어주고 미국의 F-16을 사들이고 F-35를 사들이고 싶었는데 갈수록 미국과의 거리가 더 멀어지니까 이제 러시아 쪽으로 붙을까라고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터키라는 건 흑해를 유럽으로 해서 흑해를 들어와서 중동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터키가 관문을 열어줘야 돼. 근데 그 터키가 러시아 쪽으로 가까워진다? 미국은 굉장히 불편한 거죠. 더더구나 터키는 EU가 아니야. 그러니까 터키의 꿈은 어떻게라도 자기도 EU에 가입하고 싶어가지고 이번 자말 카쇼기 사건 가지고 미국에 대한 압력도 한번 가해봤는데 그 용어는 직접 안 썼지만 유럽도 손톱도 안 들어가고 EU도 손톱도 안 들어가고 미국도 그거 도와줄 생각이 없는 거예요. 터키를 내친 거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로서는 터키를 잘 꼬드겨 가지고 내 편으로 세우고 우크라이나까지 침공하면 그 다음엔 유럽은 다시 한번 러시아의 영향권 내지는 러시아 편으로 끌어들일 가능성이 있겠다 하고 힘에 겹지만 무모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태가 터지자마자 니키 헤일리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바로 긴급 안보리를 소환하고 EU가 반대하고, 물론 이 다리를 만들 때도 계속 미국하고 유럽은 그 짓 하면 안 된다, 푸틴에게 그러지 마라. 이 아이디어 다리 만드는 건 벌써 메드베데프 때부터 나왔어요. 그 사람이 대통령 할 때도. 근데 히틀러가 6개월 만에 준공하라 한 것처럼 똑같이 푸틴도 6개월 만에 준공하라 해서 이걸 6개월 만에 만들었습니다. 이 다리를. 그거 히틀러 흉내를 엄청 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방향만 반대죠. 히틀러는 동쪽에서, 서쪽에서 동쪽, 러시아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금 가는 전략을 펴고 있는 거야. 그 위험 경고 사인을 미국이나 EU가 읽었기 때문에 바로 유엔 긴급 총회 수안에 미국하고 EU가 목소리를 높여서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바로 풀어줘라. 왜 우크라이나 함정을 세 척이나 나포했느냐. 일단 그 얘기가 나가자마자 러시아는 하루 만에 일단 나포된 함정은 풀어주면서 러시아의 태도는 I didn't do it. 난 잘못 없어. 우리는 그냥 국가 안보를 지키고 있을 뿐인데, 아, 우크라이나 놈들이 겁대가리 없이 남의 땅덩어리를 막 지나가고 이러니까 우리 안보를 위해서 우리는 나포할 수밖에 없지. 우리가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나온 건 아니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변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미국은 푸틴의 속셈을 아는 거죠. 근데 우크라이나의 포로셴코 이 대통령은 내년 3월이 대통령 선거예요. 그런데 지금 지지율로 보면 내년 3월에 재선될 가능성이 거의 없어. 그것도 순간적으로 머리를 굴려가지고 계엄 선포령을 내렸습니다. 계엄령을 선포했어요. 몇 시간 전에. 결사항전을 하겠다, 러시아와. 용서할 수 없다 하고 나왔지만 막상 전쟁으로 가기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세계 전쟁을 국가의 참 전면전을 치른다는 건 상당히 어렵죠. 그러나 계엄령 선포를 지금 계엄령 선포를 하면 계엄령이 해제되기 전까지는 선거고 뭐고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한편을 보면 이 사태를 우크라이나의 국가의 국익보다는 현 대통령은 자기의 재선에 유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일단 3월 달에 선거를 안 하는 게 자기의 성급한 계산으로 보면 더 득이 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물론 자기 국가를 위한 것도 있죠. 이런 식으로 러시아가 2003년에 합의를 해가지고 아조프해 바다와 그리고 이 케르치 해협권 다 공동으로 사용해놨다 한다고 해놨고 느닷없이 러시아가 이거 자기 땅이나 같다고 얘기한다는 것은 이건 국제법 위반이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라는 명분은 되는 거예요. 그 낼거지만 일단 계엄령 선포는 국민들이 읽기에는 양면성이죠. 대통령이 굉장히 국가 이익을 위해서 발빠르게 대응해줬다 고맙다는 마음도 있지만 정적들이 국내 우크라이나 정적들이 볼 때는 야, 3월달에 재선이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지금 막 이것 가지고 또 시간 끌게 하더니 민심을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가? 이런 의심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푸틴은 왜 지금 이럴까? 뭐 생각은 전에부터 갖고 있었지만 11월 달 말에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G20 미팅이 있습니다.
지난 유엔 총회 이후에도 중국과 러시아가 목소리를 냈지만 그전에도 중국과 러시아가 니키 헤일리가 긴급하게 유엔 총회를 소집하니까 안보리 이사국 회의를 소집하니까 중국과 러시아가 입을 모아 한 소리 했잖아. 유엔사가 무슨 러시아가 헤일리 대사보가 한 얘기야. 유엔사가 무슨 21세기 베를린 장벽이냐? 그거 세워놓고 건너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식으로, 예? 그거 세워놓고 동독한테는 서독 가면 안 되고 서독은 동독 가면 안 된다는 식으로 그거 세워놓고 유엔사 위반이니까 남북이 협력하는 거 안 된다 하는 건 말이 됐냐 하고 공개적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중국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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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우리하고 같은 생각이야. 이렇게 북한 문제를 이용해가지고 중국, 러시아가 손뼉을 같이 치면서 미국을 압박을 하는 거예요. 대북제재 완화하라고. 아르헨티나 G20 회의를 눈앞에 두고 이 타이밍에 푸틴이 우크라이나 함정 평상시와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국제법 위반도 아닌 함정을 느닷없이 나포를 하는 것은 뭔가 푸틴 머리에 계산된 게 있을 거다. 다시 말하면 미국에 대한 압박수단, EU에 대한 압박수단으로 쓰기 위한 계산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5일 후에, 3일 후에 아르헨티나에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푸틴을 만났을 때 당신 그거 뭐한 짓이요? 우크라이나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푸틴이 참 트럼프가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G20에 참석하는 EU 국가들도 그건 말이 되는 얘기냐고. 그 공동된 단합된 공격을 받을 게 뻔한데 푸틴이 G20 회의를 끝난 후가 아닌데 G20 회의를 눈앞에 두고 이 짓을 하는 것은 분명히 공격, 단합된 공격을 EU와 미국으로부터 단합된 공격을 받을 게 눈에 뻔한데 지금 이 짓을 하는 거 보면은 역공격을 하기 위한, 다시 말하면 자기의 압력 수단을, 압력이 아니라 압박 수단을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닌가. 미국에 대해서, EU에 대해서.
뭐 일예를 들자면 터키 더 이상 당신 편 아니야. 그리고 시리아에 들어와서 미국이 시리아 반정부군 지원하고 이런 거 하지 마. 그리고 사우디를 당신 편으로 확실하게 끌어들임으로써 러시아가 편들고 있는, 러시아 편에 서 있는 이란에게 대해서 핵 합의를 파기해가지고 이란을 이렇게 압박수단을 쓰면서 경제 제재를 가하고 무역을 못하도록 하고 이런 짓 하지 마. 최소한 러시아와 가까운 우방국 이란이라든가 지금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터키라든가 이런 국가들이 보면은 푸틴이 못하는 게 아니야. 잘하고 있는 거예요. 플러스 한반도에서 김정은 G20 가서 중국하고 러시아가 손을 잡고, 응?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셨죠? 내가 우크라이나한테 하는 거 봤지? 대북 제재 당신 혼자 그렇게 고집 빡빡 우기면서 완화 안 해주면은 거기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 당신은 한반도에 신경 쓰고 있어. 나는 유럽을 먹을 테니. 이런 여러 가지 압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트럼프로서는 골치 아픈 거예요. 트럼프로서는 자기의 관심을, 시간과 관심을 북한 핵 문제에 집중적으로 쓸 수 없게 하는 하나의 사건이 또 터진 거예요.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이거는. 조그마한 무슨 17.2km밖에 안 되는 다리 하나 나왔는 걸 그 밑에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함선이 지나가고 가는 걸 뭐 러시아가 체포하고 나포하고 그냥 이 사건이 아니라고. 러시아의 노골적인 서진 정책. 당신이 미국이 Pivot to Asia 해가지고 동쪽에 와서 그렇게 난리를 치고 중국에게까지 어려운 시간을 주려면 나는 중국은 아프리카를 잡아무락하고 나는 유럽을 잡아먹을 테니까 할라만 해보시오. 그 attention을 끌기에는 부에노스아이레스의 G20 회의를 끝내고 나서보다는 생뚱맞죠. G20 때 이 G20 국가들이, G20가 주로 누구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우리 같은 나라 아시아로서 드물게 들어가 있지. 일본이나 우리처럼. 그 유럽 국가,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 국가들.
괜찮은 자리죠. 푸틴의 계산을 보면. 내 목소리를 한번 확실히 보여줄 때다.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버려둘 수가 없어요. 거기에 또 다른 전쟁터가 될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지금 푸틴이 하는 것을 보면. 그리고 미국이나 EU가 우크라이나를 양보할 수가 없어요. 우크라이나를 또 2014년처럼 느닷없이, 아니 카라치 해협의 대교를 놔가지고 이 크림반도까지 자기 땅에서 크림반도에서 우크라이나 돌아오는 건 아주 쉬운 거죠. 이제는. 살인문 앞까지 러시아가 왔으니까 EU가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죠. 그러나 EU나 미국이 그것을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객기 한 부려보는구나 푸틴이, 이렇게 볼 수는 없는 문제예요. 거기에 상당 기간 군사적 외교적 관심을 쏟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되는 거예요. 이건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푸틴이 간접적으로 중국을 도와주고 있는 거다. 미중 무역 압력에 의해서 중국이 힘든 것도 있지만 중국이 북한 문제를 카드를 가지고 미국을 힘들게 하는 것을 러시아도 편들어주고 있는, 중국에게 시간을 벌게 해주는, 사실 일대일로에 러시아가 직접 엄청난 투자를 하고 처음부터 각색을 같이 한 건 아니지만 중국이 하는 일대일로에 대해서 러시아가 적극적으로 자기들도 서포트하고 협력하겠다는 걸 2015년에 밝혔어요. 또 다른 갈등과 분쟁의 플래시 스팟, 뜨거운 곳이 지구상에 또 한 곳 생긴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의 시각으로는 중동 IS만큼이나 테러만큼이나 골치 아픈 나토에 대한 도전을 지금 받은 것이에요. 러시아에 의해. 지켜봐야겠습니다. 우리 문 대통령은 이렇게 트럼프가 저쪽 문제에 대해 더 유럽 문제, 나토 문제에 신경을 더 쓰고 있으면은 이게 웬 기회냐 하고 남북 간에 이럴 때 협력할 때다 하고 더 적극적으로 일단 남북 간에 도로조사, 철도조사 하도록 해줬으니까 야 가속화하자고 절호의 찬스라고 딴머리를 쓸지 모르지만 절대로 한반도 비핵화에 덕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거나 배울 점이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많은 공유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